810번 보도록 해볼게요. 여기 BRQ에 있는 원의 반지름을 구해달라고 했는데 반지름은 2분의 밑변 더하기 높이 빼기 빗변이기 때문에 그걸 활용할 겁니다. 길이 1이고요. 세타가 여기 있으니까 사인 세타가 되겠죠. 이때 여기 세타는 여기 세타랑 같게 된다는 걸 우리가 파악했다면 여기 IQ의 길이가 사인 세타의 코사인 세타, 그럼 BR의 길이는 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즉 사인 제곱 세타가 됩니다. R 세타라는 값은 2분의 밑변 더하기 높이 빼기 빗변이 되고요. 이걸 사인 세타로 묶고 좀 정리만 해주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r 세타를 써주면요. 2 세타 곱하기 세타, 세타 제곱 쪼갤게요. 그럼 사인 세타랑 하나 지워지고요. 남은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에 대해서 여기는 1이 되죠. 근데 여기는 0이 돼요. 왜냐면 세타 제곱분의 1 빼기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인 거지 세타분의 1 빼기 코사인 세타는 0이니까 맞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답은 2분의 1이 나오게 됩니다. 똑같이 직각삼각형의 내접 원의 반지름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길이를 다 표현해야 돼요. 일단 반지름 1이고요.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에 얘는 어떻게 되냐. 여기 길이가 좀 별로일 수 있는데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도 되긴 해요. 근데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거보다는 얘가 더 낫다는 거죠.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수선의 발을 내리면 2분의 세타가 돼서 1에 대해서 여기 길이가 사인 2분의 세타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길이는 얘 2배 2 사인 2분의 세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세 변의 길이가 나왔죠. 이렇게 사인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2 사인 2분의 세타. 그래서 r 세타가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r 세타는 2분의 밑변 높이 더하기 밑변 빼기 높이가 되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여기 값이 계산된다라는 걸 생각한다면 여기랑 여기 이렇게 두 개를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 중요한 건 뭐냐? 이 사인 세타라는 것과 사인 2분의 세타라는 걸 관련 짓기 위해서 얘네들을 2 사인 2분의 세타 코사인 2분의 세타로 봐줘야 한다는 거죠. 배각 공식으로. 자, limit 세타가 0으로 간다고 할 때 2 세타 제곱분의 순서만 좀 정리해보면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더하기 2 사인 2분의 세타에 1 코사인 2분의 세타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계산은 2분의 1이 된다 했고요. 여기 계산이 얘랑 얘가 하나 지워지는데 문제는 여기 남아있는 세타 하나랑 얘가 제곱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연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모자란다는 거죠. 다시 만약에 이 세타 제곱과 얘랑 연산을 하게 되면 어떠한 값이 나오는데 문제는 사인 2분의 세타라는 게 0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지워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남는 건 여기 2분의 1이랑 2분의 1, 즉 4분의 1만 남게 되는 거죠. 자, 한 변의 길이가 2인 AB라고 했어요. 그럼 중심을 기준으로 2가 되고요. 여기 반지름은 1이 되겠죠. 그럼 AP의 길이는 2를 기준으로 세타와 함께 써주면 2 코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럼 PH의 길이는 세타를 기준으로 2 코사인 세타에 대해 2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으며 여기 AH 길이는 2 코사인 세타 세타에 대해서 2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써지는 거죠. 원의 넓이를 R세타의 제곱이라고 본다면 제곱 파이, 내가 구해야 되는 limit 세타가 0으로 가는 것에 무극한 파이 L세타의 제곱분의 R세타의 제곱 파이는 파이끼리 약분되고 결과적으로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L분의 R의 제곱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R을 구해주면요. R은 2분의 밑변 더하기 높이 빼기 빗변, 밑변 더하기 높이 반대로 썼네요. 빼기 빗변.
자, 그리고 호의 길이 L세타는 여기 이렇게 호의 길이를 구해주는 거잖아요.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세타가 됩니다. 왜냐하면 중심에 대해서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여기 각도가 2세타가 되기 때문에 호의 길이는 R세타에 대해서 2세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2분의 1이랑 2분의 1에 대해서 이 2는 분자에 있는 2가 다 날아가니까 없어지고요. 2분의 1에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분의 코사인 세타를 묶으면요. 코사인 세타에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인데 아까 앞에서도 했듯이 얘는 계산이 0으로 됩니다. 그럼 요것만 계산이 뭐로 돼요? 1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계산하면은 여기 넘어갈 때 제곱이었는데 여기 제곱을 안 쓰고 있었네요. 그래서 여기가 제곱이 됩니다. 그것만 계산해 주면 되고요. 이거는 뭐 제곱해봤자 어차피 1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분의 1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제곱 때문에 여기 있던 2가 나갈 때 2의 제곱분의 1로 나갔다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